교회 회장들의 가르침 조셉 스미스 제사십오 장 선지자로서의 사명에 관한 조셉 스미스의 느낌. 제게는 모든 사람을 위해 선을 행하고자 하는 소망 외에는 없습니다. 조셉 스미스의 생애에서 선지자 조셉 스미스의 성역 초기부터 그의 삶은 자주 위기에 처했다. 주님께서는 그를 여러 차례 원수로부터 구해주셨지만 선지자는 자신이 지상에서의 성역을 끝내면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천팔백사십이 년에 나부에서 있었던 한 장례식에서 이렇게 말했다. 어떤 이들은 조셉 형제가 죽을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제가 특정한 일들을 수행하도록 생명의 보호를 약속받았던 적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러한 일들을 성취했기 때문에 이제 제게 약속된 남은 목숨은 없으며 다른 사람들이 죽듯이 저도 죽을 것입니다. 선지자는 나부에 살고 있는 모든 성도들과 자신이 점점 위험해지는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나부가 성장함에 따라 그 지역에 살고 있던 사람들 중 일부는 성도들의 정치적인 세력과 경제력이 커가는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했고 폭도들은 다시 한번 그들을 괴롭히기 시작했다. 미주리 주 관리들은 선지자를 체포하기 위한 노력을 거듭하고 교회의 배도자들은 그를 파괴하고자 하는 노력을 점점 확대해 나갔기 때문에 선지자는 특히 위험에 처해 있었다. 천팔백사십이 년 팔월 육일 선지자는 교회 회원들이 강제로 나부에서 쫓겨날 때가 올 것이라고 선언했다. 나는 성도들이 계속 박해를 받고 로키 산맥으로 쫓겨갈 것이며 많은 사람이 배도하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하거나 병들어 죽을 것이며 또 일부는 살아남아 로키 산맥 한가운데로 가서 정착하는 일을 돕고 도시를 세우며 성도들이 강대한 백성이 되는 것을 보게 되리라고 예언했다. 조셉 스미스는 그가 성도들 개개인에 대해 염려한다는 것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 시간을 냈다. 마가렛 맥킨타이어 버지스는 그녀와 오빠가 진흙에 빠졌을 때 그들을 도와준 선지자를 어린이를 사랑하는 친구라고 부른 것을 기억했다. 선지자의 생애 마지막 몇 년 동안의 설교와 기록을 보면 긴박감이 드러난다. 자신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안 된다는 것을 알았던 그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들을 성도들에게 가르치기 위해 애썼으며 그들에게 이 진리를 받아들이도록 준비하라고 격려했다. 그는 또한 성도들에 대한 큰 사랑을 전했고 심지어 그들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바칠 것이라고 선포했다. 저는 가장 큰 유익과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희생물로 바쳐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지자가 그토록 심한 박해를 견디고 성장하는 교회의 끊임없는 필요사항을 충족시키느라 압박을 받는 동안에도 교회 회원들을 일일이 돌보기 위해 시간을 내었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일이다. 많은 성도들은 세월이 흐른 후 선지자 조셉이 그들에게 보여준 사랑과 친절을 기억했다. 아로엣 엘헤일은 이렇게 회고했다. 선지자에게는 우리 또래인 아들 조셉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은 종종 맨션 하우스에서 나와 내 자녀 중 남자아이들과 야구를 했다. 선지자 조셉은 항상 경기 규칙에 따랐다. 그는 타자로 설 순서가 될 때까지 포수를 맡다가 타자로 서면 힘이 무척 강했기 때문에 공을 너무 멀리 쳐서 우리는 늘 공을 잡으러 가는 아이에게 저녁 먹으러 가느냐고 외쳤다. 그러면 선지자는 큰 소리로 웃곤 했다. 조셉은 늘 온유했으며 즐거움으로 가득했다. 마가렛 맥킨타이어 버지스는 나부에서 선지자와 관련된 또 한 가지 경험을 다음과 같이 회고했다. 오빠와 나는 조셉의 벽돌 상점이라고 알려진 건물 근처에 있는 학교에 가는 길이었습니다. 전날 비가 왔기 때문에 땅이 매우 질척거렸는데 그 거리는 특히 더 그랬습니다. 오빠 월리스와 나는 둘 다 진흙 속에 빠져 꼼짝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빠져나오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고는 어린아이처럼 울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위를 올려다보자 어린이들을 사랑하여 그들의 친구가 된 선지자 조셉이 우리 쪽으로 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곧 우리를 약간 높은 마른 땅으로 옮겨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몸을 굽히고 진흙으로 뒤범벅이 된 우리의 작은 신발에서 진흙을 털어주었으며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눈물로 얼룩진 얼굴을 닦아주었습니다. 그는 친절한 격려의 말을 해주고 우리의 등굣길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내가 그 위대하고 훌륭하며 고귀한 하나님의 사람을 사랑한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었을까요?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시하시는 것을 가르치며 우리는 그들의 말씀을 이해하고 귀를 기울이도록 노력한다. 저는 제 마음속에 파도처럼 밀려들어오는 시현을 어떻게 하나님의 성도들이 이해하도록 할 수 있을지에 대해 하루 종일 기쁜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오. 여러분이 생각해 본 적도 없는 것들을 여러분 앞에 가져다 줄 때 제 기쁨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러나 빈곤과 세상적인 것에 대한 염려가 그 일을 방해합니다. 호산나, 호산나, 전능하신 하나님께 호산나로다. 빗줄기, 하늘의 지식가 지금 우리 위로 쏟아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 느낌을 어떤 말로 표현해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배운 것은 없지만 어느 누구 못지않게 많은 것을 느낍니다. 오. 제 느낌들을 친구들에게 표현해 줄 수 있는 천사장의 언어를 제가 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이 세상에서는 그렇게 할 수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세대의 머릿속에 무언가를 집어넣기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것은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부수려 하는 것과 같습니다. 성도들조차도 이해가 느립니다. 저는 여러 해 동안 성도들이 마음으로 하나님의 것들을 받을 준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모든 고난을 겪은 후 그들의 관습에 반대되는 것이 오면 그 즉시 유리처럼 깨지고 많은 사람들을 종종 봅니다. 그들은 결코 연단하는 불을 견딜 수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해외 왕국의 율법을 지켜서 승영에 이르게 될지 저는 말할 수 없습니다. 부름을 받는 자는 많으나 택함을 받는 자는 적습니다. 교리와 성약 백이십일 편 사십 절 참조. 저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제 마음은 끊임없이 하루하루의 일에 몰두하고 있으며 이러한 장례식과 같은 경우에 저는 제가 해야 할 모든 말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며 말합니다. 지난 시간 제 영혼이 깊이 생각했던 바를 전해줄 수 있는 영감과 계시와 능력이 제게 있다면 이곳에 모인 회중 가운데 그 누구도 집으로 가서 무엇인가를 깨달을 때까지 종교에 대해서 영원히 침묵을 지키는 경우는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모든 것이 그처럼 불확실한 시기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이해한다고 그토록 확신할 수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전할 수 있는 모든 지식과 예지에 대해 여러분은 원하시는 만큼 배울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제가 주님의 말씀을 더 가져오지 않기 때문에 저더러 타락한 선지자라고 합니다. 제가 왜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 말씀을 받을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 방에 있는 사람들 중 아무도 받을 수 없습니다. 저는 성신이 제게 알려주신 주제에 대해 때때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에 대한 모든 거짓말은 악마로부터 비롯된 것이며 악마와 그의 종들의 영향은 하나님의 왕국에 대항하여 사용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영생의 원리 이외의 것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그들의 행위로 그들을 알 것입니다. 선한 사람은 선한 것들과 거룩한 원리들을 말할 것이며 악한 사람은 악한 것들을 말할 것입니다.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모든 악한 원리, 거짓말 등을 꾸짖고 여러분에게 누구를 따라가고 있는지 주의하도록 경고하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드린 모든 덕과 가르침에 주의를 기울이도록 권고합니다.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신앙에 덕과 사랑을 더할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에게 있을 경우 여러분은 열매 있는 자가 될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한 장 오에서 팔 절 참조. 저는 제 자신 외에는 하늘과 땅과 지옥에 있는 것들을 계시할 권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증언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모든 것을 기업으로 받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축복을 여러분에게 더하시도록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께 추천하고 싶습니다.
선지자들은 인간적인 약점을 지닌 사람들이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르치고 인도하기 위해 그분에게서 부름받는다. 천팔백삼십오 년 십일월 육일자 선지자의 일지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 나는 오늘 아침 동부에서 온 한 사람을 소개받았다. 그는 내 이름을 듣고 난 후 내가 그저 평범한 인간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는 그렇게 말함으로써 주님께서 그분의 뜻을 알려주시기에 적합한 사람은 평범한 사람 이상이어야 한다는 그의 생각을 나타낸 것이다. 그는 성 야고보가 말한 내용, 즉 엘리야는 불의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었으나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의 기도의 응답으로 하늘이 닫혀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의 응답으로 하늘이 비를 내려 땅이 열매를 맺었다고 한 말을 잊었던 것 같다. 야고보서 다섯 장 십칠에서 십팔 절 참조. 참으로 그러한 것이 이 세대의 어두움이요 무지이다. 그들은 인간이 자신의 창조주와 관계를 갖는 것이 터무니없는 것이라 여긴다. 제가 이 연단에서 그릇된 것을 가르친 적이 있습니까? 제가 당혹했던 적이 있습니까? 저는 이곳을 떠나 더 이상 모습을 보이지 않게 되기 전에 이스라엘에서 승리를 거두고 싶습니다. 저는 결코 제가 완전하다고 말한 적이 없지만 제가 가르친 계시에는 아무런 오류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무용지물처럼 버려져야 하겠습니까? 제가 잘못을 저지르기는 하지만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과 같은 잘못을 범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범하는 잘못이란 다른 사람들처럼 인간적인 약점으로 인한 것입니다. 흠없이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심지어 지금 예수께서 이곳에 계시다면 여러분의 눈에 그분이 흠없어 보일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분의 적들은 온갖 악한 방법으로 그분을 비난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분에게서 악을 찾아내려 했습니다. 천팔백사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자 조셉 스미스의 일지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다. 나는 일리노이주 나부에 있는 가게로 갔다. 그곳에는 형제자매들 몇 명이 모여 있었으며 그들은 뉴욕 인근에서 오늘 아침 도착한 사람들이었다. 나는 그들에게 나는 평범한 사람에 지나지 않으므로 내가 완전한 사람이길 기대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 만약 그들이 내가 완전한 사람이길 기대한다면 나도 그들에게서 똑같은 것을 기대하겠지만 그들이 나와 나의 형제들의 약점을 수용한다면 나도 그들의 약점을 수용할 것이라고 말했다. 반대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사명을 완수한다. 저는 이 모임에 참석하게 된 것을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원수들은 저를 미주리 주로 데려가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의 길을 막아 목적을 이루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들은 아직 그들의 목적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그들의 수중에 넘어가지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저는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저는 원수들을 이길 것입니다. 국내에서는 이기기 시작했으며 외국에서도 이길 것입니다. 저를 대적하여 일어서는 모든 자들은 분명히 그들의 머리 위에 죄악의 무게를 느낄 것입니다. 저는 당당하고 성실하게 그리고 권세를 지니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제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압니다. 저는 제 사명과 사업을 이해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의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친구가 되어주신다면 인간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저의 때가 이르기까지 희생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 후에는 기꺼이 희생할 것입니다. 저는 생명을 원수들에게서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게 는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 생긴 원수 외에는 원수가 없습니다. 제게는 모든 사람을 위해 선을 행하고자 하는 소망 외에는 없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실제로 하나님에게서 부름받아 이 일에 참여한 것이 아니라면 저는 이 일에서 손을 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손을 뗄 수가 없습니다. 제게는 진리에 대한 추호의 의심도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다듬어지지 않은 돌입니다. 주님께서 저를 데려가시기 전에 는망치와 정소리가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오직 하늘의 학문과 지혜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 아침 세상과 지옥의 모든 세력이 연합하더라도 저를 넘어뜨리거나 정복하지 못할 것이라고 예언하며 증언합니다. 이는 제가 영원하신 하나님에게서 약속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제가 죄를 범했다면 그것은 외견상 범한 죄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 마음속으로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이 나와서 다른 사람들의 기초 위에 건물을 세울 때 그들은 하나님에게서 오는 권세를 지니지 않고 자신들의 책임 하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 그들은 그들의 기초가 모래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며 온 건물은 무너져 가루가 될 것입니다. 제가 다른 사람이 세운 기초를 토대로 했습니까? 저는 기존 기독교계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진리를 갖고 있으며 나아가 독립적인 계시를 갖고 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제가 승리하도록 해주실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그들이 섬기며 올바르게 인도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꾸짖어야 한다 해도 그들을 사랑한다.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 십삼 절 참조. 저는 수많은 형제들이 저를 위해 목숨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 자유인이나 속박당한 자, 큰 자나 작은 자 모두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을 사랑합니다. 제게 지워진 짐은 매우 큽니다. 저를 박해하는 자들은 저를 쉬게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일과 걱정 가운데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이 경륜의 시대에 이 위대한 사업과 왕국의 기초를 놓고 흩어진 이스라엘에게 그분의 계시된 뜻을 증언하도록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부름을 받았지만 고대의 선지자들처럼 다른 사람들과 같은 감정의 지배를 받습니다. 저는 교회 안에서 아무런 결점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제가 천국으로 올라가든 지옥으로 떨어지든 또는 다른 어느 곳으로 가든 성도들과 함께 부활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가 지옥으로 간다면 우리는 지옥 문 밖으로 악마를 모두 쫓아내고 그곳을 천국으로 만들 것입니다. 이 백성이 있는 곳이면 어느 곳이든 훌륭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성도들은 제가 그들과 친하고 쾌활하며 명랑하다고 해서 상황 파악을 못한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종류의 부정도 이 교회에서는 지속될 수 없으며 제가 있는 곳에서는 용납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교회를 인도하는 동안에는 올바르게 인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존재를 알아볼 수 있고 영이 여러분의 마음의 원리들을 인봉시켜 줄 수 있도록 그에 대해 설명하거나 전해줄 수 있다면 모든 남녀는 조용히 앉아서 손으로 입을 가리고 결코 손을 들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말아야 합니다. 즉, 다시는 하나님의 사람 또는 하나님의 종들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높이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전해드린다면 저에 대한 일체의 박해는 멈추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제가 하나님의 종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권세를 가진 자로서 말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영생의 원리들을 맛볼 수 있으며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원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은 이러한 영생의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께서 맛을 보고 그것을 믿게 된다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은 꿀이 달다는 것을 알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역시 영생의 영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훌륭함을 압니다. 그리고 성령의 영감을 통해 저에게 나타난 이러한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때 여러분은 분명 그것을 달콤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더욱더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 자유인이나 속박당한 자, 큰 자나 작은 자 모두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누구에 대해서도 적의를 갖고 있지 않으며 모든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의 일부 행동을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가장 친한 벗이며 만일 누군가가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한다면 그것은 자신의 잘못입니다. 제가 누군가를 책망할 때 그가 저를 싫어한다면 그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특히 여기 계신 형제자매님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저를 모르십니다. 제 마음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여러분이 아셨던 적은 없습니다. 아무도 저에 대해 모릅니다. 저는 말씀해 드릴 수도 없으며 그렇게 하려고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저는 사람들이 제 이야기를 믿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제가 겪은 일들을 경험하지 않았다면 저 스스로도 그것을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는 세상에 태어난 이래 결코 남을 해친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항상 평화를 외칩니다. 제 모든 일이 끝나기 전까지 저는 결코 누울 수 없습니다. 저는 결코 악한 일을 생각하지 않으며 이웃을 해하는 일을 하지도 않습니다. 제가 천사장의 나팔 소리를 듣고 저울에 달릴 때 그때서야 여러분은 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과 가르침을 위한 제언, 본장을 공부하거나 가르칠 준비를 할 때 다음 제언을 고려한다. 도움이 더 필요할 경우 칠십이 쪽을 참조한다. 오백십칠 쪽에서 나부에서 조셉 스미스가 직면했던 박해에 대해 읽는다. 그런 다음 오백십구 쪽에서 그가 나부에 있는 어린이들을 위해 봉사하고 그들과 놀았던 것에 대한 이야기를 복습한다. 여러분은 그가 어떻게 그렇게 유쾌하며 배려 깊은 태도를 지닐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가? 시련의 시기에도 행복하고 사랑을 보이는 태도를 지니기 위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생각해 본다. 오백이십 쪽 셋째 및 넷째 단락을 읽으면서 선지자 조셉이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싶어한 것들을 그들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을 때 조셉이 낙담한 것에 유의한다. 오백이십에서 오백이십일 쪽 참조. 무엇이 우리가 더 많은 진리를 받을 수 있는 능력을 방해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것들을 받도록 준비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오백이십일 쪽 하단에서 시작하는 단락과 다음 두 단락을 복습한다. 어떤 교회 지도자가 성품에 결함이 있다는 이유로 그를 따르지 않으려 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에게 어떤 권고를 줄 수 있는가? 오백이십이 쪽 셋째 단락 전체를 읽고 이 말씀이 우리 모두의 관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생각해 본다. 조셉 스미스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호해 주시고 이 생에서 자신의 사명을 성취할 수 있게 해주실 수 있다는 신앙을 나타냈다. 오백이십이에서 오백이십삼 쪽. 여러분은 가족이나 교회 부름에서 여러분의 책임을 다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어떤 경험을 했는가? 오백이십오 쪽 처음 두 단락을 공부한다. 여러분은 언제 진리의 달콤함을 맛보았는가? 우리는 선지자나 다른 교회 지도자들이 우리의 잘못에 대해 꾸짖을 때라도 어떻게 그들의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는가? 장 전체를 빨리 살펴보면서 여러분에게 특별히 도움이 되는 말씀을 한두 가지 찾아본다. 여러분이 선택한 말씀에서 여러분에게 가치 있는 부분은 무엇인가? 이 장은 선지자 조셉에 대한 여러분의 간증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관련 성구, 다니엘 두 장 사십사에서 사십오 절, 디모데후서 네 장 육에서 팔 절, 야곱서 한 장 십칠에서 십구 절, 모사이아서 두 장 구에서 십일 절, 몰몬서 아홉 장 삼십일 절.